국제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부천시를 홍보하고 있는 신동훈 씨가 부천시청 로비에서 런던 마라톤 대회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보스턴, 도쿄, 베를린, 시카고, 뉴욕 마라톤 등 다섯 개 메이저 대회의 완주 메달을 목에 걸고 등장한 신동훈 씨는 런던 마라톤 대회를 앞둔 소감과 각오를 전했는데요.
꾸준함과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더욱더 정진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용익 시장과 신철 BIFAN 집행위원장도 참석해 신 씨의 도전을 격려하며 세계 속에서 휘날릴 현수막에 응원 문구를 적어 전달했습니다. 부천시 공무원 출신인 신동훈 씨는 마라톤을 완주할 때마다 부천시와 비판을 알리는 현수막을 펼치며 국제 홍보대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일 열리는 런던 마라톤 대회를 완주하면 세계 육 대 메이저 마라톤 대회를 모두 석권하게 됩니다. 부천 오늘 김윤아입니다.